한국 경제, 지금 어디로 가고 있을까요? 대학의 파격 변신부터 로봇의 놀라운 손기술, 그리고 글로벌 에너지 시장의 대격변까지 오늘 이 모든 비밀을 파헤쳐 봅니다. 지금부터 구글 트렌드의 경제 분야에서 하루 동안 가장 인기 있었던 대한민국 뉴스를 통해 이 모든 변화를 자세히 알아볼까요? 먼저 서경대학교의 혁신적인 직제 개편 소식입니다. 서경대는 교육부 RISE 사업에 발맞춰 산학협력과 취창업 기능을 대폭 강화하기 위해 연구산학부총장 직제를 신설하고 SK-RISE 사업단을 마련했습니다. 대학이 단순히 학문을 가르치는 곳을 넘어 지역과 산업의 혁신을 선도하는 중요한 거점으로 거듭나며 청년들에게 더 많은 기회를 제공하고 지역 경제 활성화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다음은 글로벌 에너지 시장의 뜨거운 소식입니다. 영미 정상이 인공지능과 원전에 모두 3,500억 달러를 공동 투자하기로 합의하면서 미국의 원전 관련 주식들이 일제히 폭등했습니다. 특히 원전 및 우라늄 상장지수 펀드는 5% 이상 급등하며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는데요. 인공지능 시대에 폭증하는 전력 수요를 원자력 에너지가 안정적으로 공급할 대안으로 주목받으며 이는 글로벌 에너지 안보와 기후변화 대응을 위한 중요한 국제적 공감대를 보여줍니다. 세 번째 소식은 자율주행 로봇 기업 로보티즈의 혁신적인 발표입니다. 로보티즈가 자체 개발한 로봇손을 처음 공개하며 장중 사상 최고가를 기록했습니다. 여기에 정부의 인공지능 팩토리 지원 정책에 대한 기대감까지 더해지면서 로봇 관련 종목 전반이 강세를 보였는데요. 로봇 기술의 발전은 제조업의 생산성 향상뿐만 아니라 물류, 서비스, 의료 등 다양한 분야에서 새로운 가치를 창출하며 우리 삶의 질 향상에 기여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인재 확보를 위한 기업들의 노력입니다. 라이나생명보험은 신입사원 공개 채용을 맞아 사장과 임직원이 직접 참여하는 채용 설명회를 개최하며 소통을 강화했습니다. 신세계그룹은 2026년 신입사원 공개 채용에서 기존 한 달 동안의 인턴십 과정을 폐지하고 서류 및 면접 전형만으로 최종 합격자를 선발하여 조기에 진로를 확정하고 안정적으로 커리어를 설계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기업들이 미래 성장을 이끌어갈 인재 확보에 얼마나 공을 들이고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오늘 살펴본 소식들을 종합해보면 한국 경제는 교육과 산업의 연계를 강화하고 글로벌 에너지 전환에 발맞추며 첨단 기술 혁신을 통해 미래 성장 동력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의 흐름 속에서 우리는 서로의 노력을 이해하고 더 나은 미래를 향한 공감대를 형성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블로그를 확인해주세요. 다음 소식으로 만나요. 감사합니다.